마지막 반찬.
이거 볼까?
벌써부터 이러면 어떡해. 할 말 있어?
치워.
왜?
치워. 아무 그 대전에 보내버리기 전에 핸드폰.
뭐를?
핸드폰. 대전에 보내버리기 전에 빨리 치워.
대전에 보내버려야 되는 건 뭔지 알아?
어.
네 짐이야.
아니, 네 핸드폰이야.
네 짐이야.
네 핸드폰.
수속이 끝났습니다. 수속이 끝났나요?
네. 저 마트 나온다. 가봤어.
어디? 여기?
저거야.
어디? 나만 저기인데 이놈아?
가봤네?
뭔데? 근데 줄 서야 돼.
금방 없어져.
10,000원의 행복으로 가야겠다.
어. 아니, 일단은 저거
10,000원의 행복하세요. 어? 청소하라는 뜻인가? 청소하세요. 짠. 전문 장비인 줄 알면 어떡해 사람들이.
직원인 줄 안다고.
이것 봐. 엄청 좋은데? 괜찮은데? 만져봐. 튼튼해. 오. 아, 부서져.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이거 13,000원이었나? 만 몇천 원인데?
면세 구매는 AS만 가능하대.
없이 놀고 있다는.
혹시 편지 준비했어? 나 안 들고 왔네.
어.
오, 반짝반짝해. 한쪽은 이거 하고 한쪽은 저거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적혀 있어. 여기서 쓰지 말라고. 어떡해? Except bonded area? Not to be opened except bonded area. Bonded area가 어디야?
쓰 상관없잖아.
우리 지금 bonded area야?
써 그냥. 이게 뭐라 할 사람 없어.
액체도 아닌데 뭐. 쓰진 않고 다시 집어넣을게. 그럼 되지?
아이, 써도 돼. 오버하지 마.
무슨 잘난 척하는 거야 지금?
어?
잘난 척하는 거야? 우와! 지갑이야.
멋있네. 동전 지갑으로 써.
만져봐. 동전 지갑으로 쓸 수는 없어.
바로 쓰면 시커매질 것 같은데?
책이다, 책. 노트다, 노트. 네 노트 필요했잖아.
그건 아니야. 거기는 약간 그거보다 시를 쓰기 좋은 사이즈네. 폼.
폼!
어.
폼!
어. 네 피부색이랑 지금.
출발하는 날에도 당장 내일 계획하고 있어.
응.
피장의 무기. 따라란. Good.
과연 쪼동동동동. 케이크 옆자리 X. 여기야. 상이 장아 슬픈 사나이. 상이 없어요.
망해서 들으라고.
들어줘 한 번만.
5초 안에 안 가져가면 땅에 놓을 거야. 5, 4, 3, 2, 1.
여기서 이러고 싶니? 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맞네.
14? 그래도 14다.
노란색이야. 14번? 니 그거 켜봐봐. 켜져 있어?
어, 안 떠.
근데 우리나라 바뀌면은 정확한 위치도 뜨는 거 아니야?
어, 마지막 감지 위치 떠.
아, 그게 어딘데? 그냥 공항이라 뜨나?
안 뜨지. 이게 활성화 안 된 상태에서. 수지 아니냐고.
수지 아니에요. 우리가 스페인 오는 사이에 바뀌었나?
어, 우리 비행기 탄 사이에 지금 이상한 스캔 떴나 봐.
누구지 이 여자? 수지보다 못생겼는데?
스캔을 떠가지고 지금 내려갔어.
그거 같아.
뭐?
미녀와 야수.
어?
미녀와 야수. 식탁 위에 있는
아,
해골 같아. 어디? 아니 검은색 글씨가 영어가 아니고 위에 글씨만 영어고 검은색 글씨는 영어인 것도 있고
영어야 다. Baked salmon, grilled octopus.
이런 거는 다 그거야.
쓰여있네.
왜지?
아니네. 오른쪽이 그거야. 영어야.
아 그러네. 천재네. 와우.
횡단보도, 자전거, 차도. 여긴 우회전 함부로 못하겠다, 그치?
응.
여기 차도, 인도. 이건 자전거 도로인지, 전기차 전용 도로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사실. 스페인 느낌을. 하몽맛. 오. 귀엽지?
띄우잖아. 아, 나 거기 다른 입구.
똑같은 입구 아니야? 다른 입구야?
아, 똑같아, 그냥.
음.
던킨 있었으니까. 아, 복권이다.
너 빨리 스타벅스 가. 스타벅스 가자. 여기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102호예요. 우리 짐 들고 나가자.
응.
안녕. 사진상으로는 똑같네. 나쁘진 않네. 3층에 입성했어.
멀리서 볼 거 있어? 어? 멀리서 볼 게 있냐고. 그거 단양에서 장사하는 거. 맛있어?
아, 이게 생이 아니라, 맞아. 이게 염장되고, 우리 제사에 먹는 조기 같은 느낌. 맛있어. 맛있지? 무슨 맛이야?
그냥 새우야?
아. <laughs> Wow. 냠.
추러스 먹으러 가자. 망한 것 같아.
아, 봐봐. 아니, 봐봐.
안 볼래.
아, 흘려.
먹어봐.
아, 뜨거울 것 같아. 들어.
이 유튜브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형 비디오 찍는 거야? 응? 유튜브 친구 몇 명 없잖아. 유튜브 친구 몇 명 없잖아. 있어도 한 10명 미만이잖아.
문 열어줘.
먹자. 이거 하몽 아니야?
그런가 봐요. 먹어봐.
뭐지 이게?
이게 그 토마토 빵이라 했어.
토마토빵인데.
응?
왜?
응?
토마토 맛이 안 나. 약간 이게 오일이
절여져 있다. 아, 기름 흘렸어.
그럴 것 같았어.
입술이 자동으로.
아, 입술 젖어오고 있어, 입술.
먹어봐.
먹어, 너.
이거는 좀 바삭하다. 이게 좀 더 하면 이렇게 되나 보다, 그치?
응. 아, 애초에 수분을 많이 둔 것 같은데.
응,
맛있어.
응. 콜라보야.
잘 먹고 있어.
1 해봐.
난장판이야 지금 너.
맛있다. 그럼 몇 도인데, 샹그리아는?
몰라? 인터넷 쳐보고 있어. 샹그리아 도수.
4도?
12도 정도 되네.
응?
11, 12도 정도.
생각보다 와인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근데 치킨은 뼈랑 살이랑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될 수가 있는데 얘는 긁으면 긁은 대로 계속 나와가지고 깨끗하게 먹기가 어려울 것 같아.
뭐? 심하게 생각 한번 해본 적 없는데.
니는 올리브 안 먹으니까.
응.
스타일이잖아.
술 맛은 아니야, 아니야. 깬다?
거기랑 비교해봐. 코너스톤이랑.
너무 달아.
맛없어? 아! 꽂았어?
응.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어폰?
<laughs> 몰라.
안 나오잖아.
안 돼?
아, 진짜. 아, 이거 옛날 거잖아, 엄청.
<laughs> 아, 같이 듣자.
어떻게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냐, 이 바르셀로나에서 돌아다닐 때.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이어폰 다시 꽂아봐봐. 여기에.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응. 나 그림이 아니네.
Forever my love, por siempre mi amor.